히바나.
에밀리.
응. 오.
극교 어느 방향이야?
저걸 안 부셔졌네.
물담배 방향이야?
다, 당구장 쪽.
아니면은 당 수영장 방향이야? 그 수족관 방향이야? 물담배 방향이야?
물담배 쪽. 불비랑 히바나.
불비? <laughs> 불비는 안 된다. 이길 수 없다.
아, 히바나는 그 수족관 쪽으로. 아, 나 다시 돌아왔다.
한 명 누구고?
한 명 애쉬. 저, 이 뒤쪽 계단에 있었어. 아, 네, 돌아가. 야, 불비 복도. 문 바로 앞에.
문 쪽에 있다, 문 쪽에.
음.
그랬어.
아이고.
일단 못 들어오게 해놨어.
그쪽에 둘.
아하.
세상에 내 본체도 이제 좀 위험하다.
나, 난 뺀, 난 뺀다, 난 뺀다, 난 뺀다.
뭐 그쪽에 불비도 같이 있을 텐데.
어차피 나갈 수 없는 뭐.
나 뺐다. 나 뒤로 폭탄 뒤에 있다, 나 지금.
야, 수족관 쪽에 애쉬. 이쪽 젠다.
그치, 돌렸어.
당구장 불비. 이 양쪽을 젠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그래도 하나 잡았다.
불비 당구장, 불비 당구장.
fifteen seconds left.
나는 로머로서 훌륭히 일했다고 생각한다.
온다, 복도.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야, 아마 못 들어올.
약 좀 한 사발이 마셔드려.
Five seconds left.
아.
아, 이걸.
<laughs> 안 돼!
아, 한 사발이 하고 가시지.
Time limit expired.
예. 올랄랄랄라.
크, 바리게이트 쳐놨.
거의 젊은이 한잔 하고 가.
아, 두 잔 하고 가. 아니다, 세 잔!
<laughs> 야, 근데 니 그게 도움이 되긴 했더라. 내가 뛰어나와서 깜짝 샷 하는데 불비가 해롱해롱해서 못 썼어.
음.